화면 이겨내자, 또는 이기기 위다 기본 탑, 아, 이 뛰는 속도 틀린데. 이기기 위해 오버아 뭐야. 얘 앞에 있다. 아, 씨. 화면을 안 나가는데 왜 확대가 있을까? 그냥 게임 하면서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. 아 뭐야? 아 오른쪽에 누나요? <laughs> 이 점프하면서 다리 본것 같은데. 와이 감사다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어시, 어시 먹었네. 아이 벡터가 되게 생긴 거예요 뒤서잘 나오네 거리가 아 뭐야 와.. 언덕 안가 이거 그 개법하게 <laughs> <laughs> 권총이 <웃음> 아니네 당검에 수류탄 주먹 오, 왜 자꾸 주먹 주먹데요 방검에 수류탄 주먹 아, 아, 뭐야, 아, 야, 피할게. 아, 야질 아, 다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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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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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wns all stay sharp for the next one

nice n i 어째 네가 피가 더 적었네, 훨씬 어. 이제 나오네. Let's d 니할때 너무 불안했다. 줌안해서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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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잡구나. 근데, 근데, 근데. nice. 오른쪽이한데있을래다보비 야, 오르스 응? 오르조. 옆에서 오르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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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르조오이 스무스 보인데 하나도 안 오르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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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르하는 오르조. 어우 왼쪽도 왔어. 나이스. 나이스. 나이이거안이고 안보고 나어스나아가 엉뚱한 데가 있었이나이나나 나이스. 나 나는 이런 딴 애를 때리고 있어 어 이런 그네임택 뜨길래